미래가 불안하고 걱정이 앞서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우리는 남들을 보면 모두 자기보다 행복한 삶을 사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인스타나 에스엔에스 등을 보면 자신만 도태되어가는 감정적인 비관에 빠지곤 해요. 과연 보여지는 그들도 미래가 불안하거나 걱정이 없을까요? 인간은 누구나 많은 것을 성취하더라도 항상 불안과 걱정을 안고 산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럼 우리가 불안한 마음과 걱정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현재 상황이 최악으로 가게 될 때를 상상해봅니다. 그때 상황을 상상하면서 죽을 만큼 못 견딜 상황인지 생각하며 해결책을 찾아봅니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주세요.
예를 들어 현재 직장이 너무 싫어 이직을 하고 싶다면 먼저 이직을 바로 할 수 있도록 준비부터 해보는 거예요. 다른 회사도 찾아보고 자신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준비도 하면서 현재 회사 생활은 충실히 근무합니다. 이직 준비가 다 되었으면 그때 본인이 판단하여 이직 여부를 다시 결정할 수 있을 거예요. 머리로만 걱정하지 말고 행동으로 준비를 하면서 미래를 대비합니다. 아니면 이직 준비도 하기 전에 그만두고 싶다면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보세요. 자신이 견딜 수 있다는 판단이 서면 과감히 그만두고 자신의 새로운 삶을 시작해보는 거예요. 인생에서 발생하는 문제점은 언제나 해결책이 있습니다. 모든 일을 다양한 관점에서 생각해보거나 포기하지 않는 마음으로 부딪혀 본다면 출구가 보일 거예요.
그래도 걱정이나 불안한 마음이 든다면 어떻게 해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하루부터 단순한 한 가지부터 실행해보세요. 어떤 유명 기업가는 여러 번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하루 세 번 양치질만 오 분간 열심히 하자고 했다고 합니다. 어떤 의사분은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서 무조건 깨자마자 베란다 창문을 보며 햇빛을 바라보기로 결심하면서 좋아졌다고 해요. 어떤 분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팔 굽혀펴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 매일 잠들기 전에 일기를 적으시는 분 등 사람마다 자신이 하고 싶은 단순한 한 가지부터 실행해 보는 것입니다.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마음의 근육도 더 커질 것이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더 나은 자신이 될까요?
먼저 미래의 자신이 성취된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무슨 일을 실행할 때에는 성공한 자신의 기분을 상상해 보면 더 멋지게 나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모든 일은 절실한 마음으로 집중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라는 생명체는 절실한 마음이 없으면 조그만 유혹에도 흔들리게 됩니다.
어른들이 사회생활하다 보면 인간관계가 힘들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먼저 누구나 완벽한 사람은 없고 마음에 상처 입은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세요. 그런 분들에게 자신의 감정이 휘둘리지 않으려면 다음과 같은 마음의 기둥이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기둥은 누구를 만날 때마다 선입관을 버리고 지금 주어진 시간에 배운다는 자세로 상대를 배려하고 경청해야 합니다. 내가 어떤 일을 처음 알게 되어서 모른다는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모르면 아는 채 하지 말고 궁금한 건 물어보거나 무시받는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배워보려는 경청하는 자세가 열린 인간관계 구축에 중요합니다. 우리는 남녀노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이유 없이 배울 만한 가치가 있는 존재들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두 번째 기둥은 자신만의 캐릭터를 사랑하고 유지해야 됩니다. 인간은 개인별 다양한 재능이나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사회생활 속에서 상호작용을 통해 발전해왔습니다. 공동 질서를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자신만의 캐릭터를 사랑하고 유지할 필요가 있어요. 남들이 원하는 틀에 맞춰서 생활하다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이 스스로 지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스스로 지치다 보면 무력감과 회의감에 빠져 인간관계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가족이나 친구, 회사 동료들로부터 자신만의 캐릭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적절한 감정 표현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상대방도 자신의 캐릭터를 인지하고 조심하게 될 거예요. 결론적으로 미래의 걱정이나 불안한 마음은 누구나 가지는 마음이에요. 하루하루 단순하게 한 가지씩 작은 일부터 시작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상대를 대하며 자신이 가진 유일한 캐릭터를 사랑해준다면 행복해지지 않을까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저는요, 언니 오빠들이 저처럼 매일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그냥 웃어보세요. 앙.